단돈 5,900원이면 살 수 있는 이 레고 폴리백, 올해도 정말 여러가지가 출시되었는데요. 그중 최고의 제품 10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따단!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따하! 여러분, 올해 출시된 이 레고 폴리백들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폴리백 제품들은 뭐 닌자고, 마블, 마인크래프트, DC, 디즈니 등등등 정말 여러가지 시리즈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아마 올해가 역대급으로 가장 좋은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2023년 레고 폴리백 TOP10! 이번에 정말 놓치면 후회할 제품들이 가득했는데요. 그러면 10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0위는 크리에이터 판다 곰입니다. 3-in-1 타입으로 지금 보시는 판다 곰과 펭귄, 돌고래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인데요. 개인적으로 팬더가 제일 난 듯. 이 순진한 얼굴 봐봐. 너무 귀여워. 한쪽 손에는 팬더가 좋아하는 대나무도 하나 들고 있고, 특히 머리라든지 팔, 다리까지 전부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레고 창작이나 개조할 때 필요한 관절 부품 얻기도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갑자기 예전에 믹셀 생각나네. 이게 원조 관절 부품 셔틀이었는데, 팬더를 좀 가지고 놀다가 살짝 지겨워질 때쯤이면 이 펭귄이나 돌고래로 체인지. 9위는 시티 경찰 자전거 훈련입니다. 시티 시리즈 중 경찰서랑 소방서가 가장 인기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자연스럽게 추가할 수 있는 이 경찰과 자전거 나쁘지 않죠. 경찰은 자전거 헬멧과 스포츠 선글라스를 쓰고 있고요. 프린팅도 그렇고 정말 평범한 경찰 피규어. 여기에 자전거를 태워가지고 이 간단한 장애물들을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가볍게 올라가서 S자 커브로 돌아가서 통과. 쉽네, 쉬워. 개인적으로 경찰 훈련 아카데미 제품과 같이 놓으면 딱일 것 같아요. 옷도 거기 있는 피규어들이랑 똑같은 옷이라는 거. 8위는 스타워즈 엑스윙 스타파이터입니다. 스타워즈의 대표적인 전투기를 미니 버전으로 만든 것인데요. 이거는 사이즈는 작은데 퀄리티가 진짜 괜찮더라고요. 아니, 이게 브릭수가 87개밖에 안 되는데 누가 봐도 엑스윙 느낌나게 잘 만들었어. 나름 이런 날개 끝에 디테일도 좀 있고, 뒤에 부스터 표현도 요 브릭으로 했어. 특히 이 상징적인 X자 날개 이게 접힌다는 거. 끝났다, 끝났어. 이것까지 움직인다고? 이번에 나온 UCS급 엑스윙 옆에다가 같이 살포시 놓으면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7위는 시티 강아지 공원과 스쿠터입니다. 이번에도 시티 제품인데요. 스쿠터랑 강아지가 들어있고 요 헬멧을 쓰고 있는 피규어도 들어있어서 구성이 괜찮더라고요. 진짜 이 헬멧 디테일은 너무 좋아. 머리랑 헬멧은 일체형으로 나온 거고요. 투페이스로 이렇게 눈을 감고 있는 모습. 스쿠터까지 한번 태워주면은 완벽한 세트다, 세트. 너무 이뻐. 그리고 도시나 공원 디오라마에 사용 가능한 작은 나무랑 강아지 한 마리가 있는데 생긴 걸 보니까 얘는 시베리안 허스키. 6위는 테크닉 지게차 팔레트입니다. 개인적으로 테크닉에서 나오는 폴리백 제품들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올해는 이 지게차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테크닉을 모으지는 않지만 요런 미니 버전들은 너무 귀엽고 지게차 앞부분에다가 이 팔레트를 올려주고 여기를 돌려 돌려 주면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요런 기믹까지. 작년에는 이 볼보 휠로더가 나왔는데 제가 이것도 정말 강추했었잖아요. 당연히 앞에 이 버켓도 이렇게 움직이고 앞으로 이 테크닉 미니 버전들은 저는 계속 모으지 않을까. 너무 좋아. 5위는 닌자고 카이와 랩톤의 사원 전투입니다. 이번 닌자고 드래곤 라이징 피규어가 무려 2개나 들어있는 제품인데요. 카이와 랩톤이면은 이 피규어도 나름 괜찮다는 거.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닌자고 도복이 이제는 좋다는 평가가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퀄리티야 뭐 정말 좋고 투페이스로 이런 가면이 쓴 얼굴이 다 들어있었죠. 랩톤도 이번 애니에서는 상당히 비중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있으신 분들은 하나 더 얻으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이 사원, 요거는 이제 딱 분해해가지고 부품으로 쓰시면 사실상 이 제품은 그냥 이 미니 피규어 2개 얻으려고 사는 거죠. 이제 대망의 top 4. 제가 이 4개의 폴리백 때문에 더욱더 올해가 역대급 폴리백이 나왔다고 한 것인데요. 5,900원의 가치를 훌쩍 뛰어넘는, 상식을 뛰어넘는 이 폴리백들 지금 만나보시죠. 4위는 해리포터 퀴디치 연습입니다. 초챙 피규어와 골든 스니치, 거기에 미니 퀴디치 경기장까지, 이거 하나가 그냥 완벽한 세트야, 세트. 이렇게 마법의 빗자루 하나 들고 있고요. 초챙이 그 해리포터가 좋아했던 여자였잖아요. 거기서 보기 드문 또 동양인 캐릭터라서 아주 기억에 잘 남고, 투페이스로는 뭔가 걱정이 있는 듯한 표정. 그리고 이 미니 퀴디치 경기장 너무 귀엽다. 영화에 나왔던 그 퀴디치 경기장의 모습을 아주 잘 표현해 준 것 같아요. 여기 골든 스니치도 하나 있고, 요 밑에는 기숙사별 타워를 또 만들어 준 거죠. 초챙을 이쪽에다가 한번 껴주면은 이 골든 스니치를 쫓는 영화의 한 장면을 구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요 밑판도 돌아가는데 요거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에 딱이야. 3위는 마블 닥터 스트레인지의 차원이동 포털입니다. 포탈을 열고 나오는 닥터 스트레인지의 모습으로 올해 정말 핫했던 폴리백 중 하나죠. 이미 많은 분들이 요거는 구하시지 않았을까. 마법진을 사용하는 요런 브릭도 2개 포함이 되어 있고, 피규어는 그 대혼돈의 멀티버스 때 나왔던 모습이에요. 특히 이 뒤에 망토가 일반적인 천이 아니라 고무 망토라는 거, 이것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았고, 얼굴은 이제 좀 더 환한 표정의 투페이스, 같이 들어있는 이 포탈을 사용하는 도시 배경도 닥터 스트레인지를 꽂아주면은 피규어 거치대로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니 5,900원에 이런 퀄리티라니 unbelievable. 참고로 포탈 뒤에 보이는 도시를 분리해주고 여기다가 닥터 스트레인지를 꽂아주면은 이 포탈을 타고 넘어오기 전에 모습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2위는 몽키키드, 몽키킹과 시장입니다. 제가 절대 몽키키드를 좋아해서 2위를 선정한 게 아니라 정말 괜찮게 나왔어요. 조그만 시장이랑 몽키킹 닭이 들어있고, 몽키킹은 이렇게 여의봉을 꼬리에 껴가지고 짐을 옮기고 있는데, 아니 센스 뭐야. 몽키킹의 상의는 그 평소에 입고 다니는 캐주얼한 옷이고, 하의는 또 오리지널 몽키킹의 옷을 착용하고 있더라고요. 요게 이 매치가 좀 나름 특이했고, 뒤에는 투페이스로 우는 얼굴, 이 표정이 완전 달라서 좋네. 그리고 요 시장이랑 치킨 한 마리. 참고로 밑에 이 투명 받침대는 몽키킹도 그렇고 같이 제가 껴놓은 게 아니라 원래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 시장은 정말 간단한 가판대 형태의 부스인데요. 지금 옆에 보면은 이 핀 브릭이 있어서 이 제품을 여러 개 사면은 옆으로 쭉 이어줄 수가 있다. 몽키키드 팀의 은신처 제품에 같이 놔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1위는 DC 배트맨 1992입니다. 올해 가장 큰 관심을 받은 폴리백이라고 하면은 역시 배트맨인 것 같은데요. 5,900원에 이 피규어를 구할 수 있다니. 이름처럼 피규어는 1992년에 나온 배트맨 리턴즈 때의 모습이고요. 지금 피규어를 돌려보면은 이 복면부터 망토까지 완전 일체형의 고무 브릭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 빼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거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아. 그리고 눈 위에 하얀 부분이 복면을 썼을 때 눈이 되어주는 거죠. 뒤에는 그냥 일반적인 깨끗한 페이스. 원래 이게 1989 배트모빌이나 최근에 나온 배트케이브 섀도우 박스 같은 정말 고가의 제품에서만 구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멋진 거치대까지 5,900원에 구할 수 있다니 진짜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다. 앞에 이 가고일 석상도 조그맣게 잘 표현해 주었고, 옆에는 배트맨의 부메랑, 배터랭도 껴놓을 수가 있더라고요. 진짜 완소야 완소. 완전 소중해. 여러분들은 올해 출시된 폴리백 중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따바!